전 세계 호텔 브랜드 중 호텔 직원들도 근무하고 싶은 곳, 그리고 여행사 직원들도 꼭 한번 자보고 싶은 바로 그 호텔, 포시즌스 브랜드인데요. 전 세계 어딜 가든 넘버원 브랜드 포시즌스 호텔 중 하와이 일 대일 맞춤 여행사 호텔엔투어가 하와이 포시즌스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오아후섬 포시즌스 오아후 앳 코올리나. 가족여행객의 좋은 이유 일. 위치. 포시즌스 오아후 앳 코올리나 리조트는 오아후 섬에서도 서쪽 해안 고급 주거단지인 코올리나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코올리나 지역은 번잡한 와이키키와는 다르게 조금 더 조용하고 한적한 걸 선호하는 가족여행객에게 최고예요. 게다가 포시즌스 앳 코올리나 리조트 앞에는 인공라군인 코올리나 라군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프라이빗에서 여유로운 휴양의 시간을 보낼 수도 있고 파도가 잔잔한 해변이다 보니 아이들이 물놀이와 스노클링을 즐기기에도 안전하죠. 가족여행객의 좋은 이유 두 번째, 서비스. 포시즌스 오아후 앳 코올리나는 럭셔리 하이엔드급 리조트입니다. 당연히 이 소리는 비싸다라는 거죠. 하지만 그 이상의 서비스를 갖추고 있어 그야말로 제대로 돈 쓴 기분을 느낄 수 있답니다. 우선 로비에 도착하자마자 직원이 welcome drink를 건네며 환영해 주는데요. 왜 포시즌스 서비스 서비스 하는지 로비부터 느낄 수 있죠. 또 포시즌스 오아후 앳 코올리나 리조트는 키즈 클럽이 무료! 사실 와이키키 지역에 있는 리조트들은 키즈 클럽이 있는 경우가 잘 없어요. 그래서 포시즌스 오아후 앳 코올리나에 투숙하는 동안에는 엄마 아빠에겐 자유가 보장되고 아이들에겐 재미가 보장되는 것이죠. 게다가 키즈 클럽에서는 미국 아이들과 영어로 소통하면서 free talking 할 수 있다는 것도 좋습니다. 가족여행객 좋은 이유 셋, 호텔엔투어 특가 혜택. 현재 포시즌스 오아후 앳 코올리나 같은 경우에는 호텔엔투어 단독 요금으로 특전사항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 박 이상 예약 시 줌앤 조식 할인 패키지 제공, 삼 박 이상 예약 시 daily activity credit 제공 등등 다양한 혜택을 받아볼 수 있으니 더 자세한 사항은 호텔엔투어 견적문의 게시판에 남겨주시면 호텔 사이트보다 더 싸서 놀라실 거예요. 가족여행객이 좋은 이유 사. 객실 퀄리티. 일단 포시즌스 코올리나 리조트는 욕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아이와 함께 하와이 가족여행 갔는데 와이키키 호텔 욕조, 네, 너무 작아요. 그런데 포시즌스는 욕조도 있는데 심지어 크다 커! 객실은 가족여행으로 충분한 넓은 공간에 소파 베드가 구비되어 있고 또 침대와 베개 높이는 요청해주면 변경해주죠. 그리고 포시즌스 앳 코올리나의 객실 view는 ocean front를 추천하는데요. lagoon view는 lagoon이 보여 좋고 sunset view는 조용한 로맨틱 sunset view를 감상할 수 있어 좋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옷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가족여행을 오시면 짐이 많을 수밖에 없는데 짐을 보관하기에도 넉넉한 공간과 또 여기에 걸려져 있는 이 가방은 투숙하시는 동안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물론 가방이 마음에 들면 직접 구매도 가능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 가족여행객의 좋은 이유 오. 부대시설. 포시즌스 앳 코올리나는 수영장도 네 개나 있어 물놀이 좋아하는 우리 아이들이 즐기기에도 충분하고 인생샷 포토 스팟 수영장도 있습니다. 최근 연예인분들도 와서 인증샷을 자랑하기도 했죠. 또 리조트 내에서 코올리나 라군까지 바로 연결되어 있어 해양 액티비티를 즐기기도 좋은데요. 투숙객에게 비치 타월이나 썬베드 등 무료로 제공되니 해변에서도 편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죠. 이것이 하와이의 휴양 아니겠습니까? 식사 퀄리티 또한 좋아서 포시즌스 오아후 앳 코올리나를 찾는 경우가 많은데요. 예약할 때 호텔엔투어 담당자에게 문의해서 호텔 식사도 경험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빅아일랜드 섬 포시즌스 후알랄라이. 포시즌스 브랜드가 휴양지에 처음 리조트를 오픈한 곳이 바로 포시즌스 후알랄라이라고 해요. 리조트가 오픈한 지는 오래됐겠지만 이천이십 년에 renovation을 완료되어 깔끔한 상태를 유지 중이며 하와이에서 가장 자연 친화적인 포시즌스 중 하나죠. 가족여행객에게 좋은 이유 일. 위치 and 부대시설. 포시즌스 후알랄라이는 빅아일랜드 중에서도 코나 지역에 위치해 있어요. 일 년 동안 비가 오는 날이 약 십 일밖에 되지 않을 정도로 대체로 날씨가 맑은 편인데요. 그래서 평소 날씨 운이 없었더라도 포시즌스 후알랄라이에서만큼은 날씨 요정이 될 수 있습니다. 포시즌스 오아후와는 분위기가 살짝 다른데요. 포시즌스 오아후 앳 코올리나가 조금 더 전통적인 하와이의 분위기라면 포시즌스 후알랄라이 리조트는 굉장히 자연 친화적인 느낌을 받으실 수 있으니 이것이 바로 힐링이죠. 또 포시즌스 후알랄라이는 네 개의 수영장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인생샷 포토 스팟 수영장부터 스노클링이 가능한 수영장도 있습니다. 아니 이게 정령 리조트에서 볼 수 있는 물고기가 맞나요? 가족여행에 좋은 이유 둘, 객실. 가족여행으로도 충분한 객실 넓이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욕실도 넓고 테라스까지 넓습니다. 스위트룸은 더더욱 객실이 초대형 규모로 넓은데요. 아이들이 맘껏 뛰어놀아도 객실마다 간격도 넓어 눈치 보지 않고 쉴 수 있습니다. 가족여행객의 좋은 이유 삼. 골프 코스. 최상급 잔디 상태를 보십시오. 원래 잔디 관리가 힘든데 굉장히 일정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날씨까지 좋으니까 골프 즐기기에 너무 좋은 조건이죠. 최근 포시즌스 후알랄라이 예약 고객 중 네 가족이 함께 사 일 라운딩을 즐기셨는데 최고 중에 최고였다고 전달받았습니다. 호텔엔투어에서는 최소 삼 박 이상 시 골프 패키지 프로모션도 진행하고 있는데요. 골프 코스 이 인 골프 무제한 플러스 울루 레스토랑에서 이 인 조식 뷔페까지 제공되고 있어 자세한 내용은 호텔엔투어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마우이섬 포시즌스 마우이. 가족여행객의 좋은 이유 일. 미적 감각. 모던 패밀리 미드 시트콤에서도 이곳이 가족여행지로 촬영되었던 곳이라 미국인들에게는 꿈의 리조트입니다. 중앙에는 분수가 있는데 하와이의 문화와 전통을 표현한 것으로 환영과 환대, 평화와 휴식, 자연과의 조화를 뜻한다고 합니다. 평화로우면서도 럭셔리한 분위기를 경험하세요. 가족여행객 좋은 이유 둘, 객실.
포시즌스 마우이의 컨셉이나 객실 분위기는 포시즌스 오아후와 비슷합니다. 객실 view는 이렇게 라나이 섬view가 보이고 잘 정돈된 가든이 보이는데요. 어떤 객실에서 숙박하는지에 따라 view 차이는 있습니다. 욕실 역시 굉장히 넓은데요. 세면대도 두 개씩이고 한쪽에 이렇게 화장대도 있습니다. 욕조와 샤워부스도 오아후와 동일하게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족여행객의 좋은 이유 삼. 인피니티 풀. 이곳 역시 포시즌스 오아후처럼 성인 전용 인피니티 풀이 있는데요. 여기가 또 사진 스팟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쪽에는 라나이 섬view가 보이고 물과 하늘이 하나로 이어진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풀입니다. 호텔엔투어에서는 하와이 포시즌스를 독점 특가 혜택을 제공하고 있으니 다시 한번 강조! 호텔 사이트랑 요금 비교 Let's go! 라나이 섬 포시즌스 라나이. 가족여행객의 좋은 이유 일. 프라이빗 끝판왕. 특히 포시즌스 라나이 리조트는 트리플 다이아몬드 다섯 개 리조트로 선정된 리조트로 전세계 포시즌스 리조트 중에서도 자연을 해치지 않고 만든 포시즌스 철학이 가장 잘 담겨있는 리조트입니다. 관리 잘된 정원으로 둘러싸인 그림 같은 수영장과 다섯 개의 고급 레스토랑을 보유하고 있으며 세계적인 수준의 다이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포시즌스 리조트 앞에서는 전용 해변이 위치하고 있어 바다 감상은 물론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도 있답니다. 가족여행의 좋은 이유 둘. 객실. 전객실 ocean view로 객실 컨디션까지 훌륭한 포시즌스 라나이는 테라스까지 완벽합니다. 잔잔한 파도 소리와 아침 새소리가 들려오는 휴식의 시간을 보내기에도 참 좋아 보이는데요. 물론 최상급 하이엔드 리조트인 만큼 일 박당 가격이 비싸긴 합니다만 호텔엔투어 특가 혜택을 받아보신다고 한다면 호텔 사이트보다 싸다는 점 다시 한번 잊지 마세요. 가족여행객의 좋은 이유 삼. 골프코스. 골프를 좋아하는 가족여행에게도 제격인데요. 백팔십 도 ocean view를 자랑하는 마넬레 골프코스를 보유하고 있어서 골프를 하면서 하와이 가족여행을 보내시기에도 충분합니다. 다만 골프 그린피가 사악하지만 한국의 골프장 갖고 있는 회장님들이 직접 라운딩을 했는데 아, 잔디는 이렇게 관리해야 되는구나 라고 경험했다고 썰을 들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오아후섬부터 라나이까지 하와이 포시즌스를 다 둘러보셨습니다. 호텔엔투어에서는 하와이 포시즌스라든지 메리어트라든지 힐튼이라든지 하얏트라든지 모든 특가를 보유하고 있으니 자세한 사항은 호텔엔투어 견적문의 남겨주시고 궁금한 사항도 호텔엔투어 담당자에게 문의하세요. 마할로!